안녕하세요. 저는 크루드플레이 매니저 준석입니다.
의무에 진화가 나오면 좋지 않아?
근데 촬영장에 왔는데 이제 분장 열심히 하고 이제 촬영 간단하게 하고 끝나서 지금 이게 카페에 와가지고 <laughs> 커피를 한잔 하고 있어요.
이게 더 재밌어.
아, 아. 저는 이 매니저 캐릭터를 잡을 때 참고한 사항이 이, 저의, 저의 매니저 형이죠.
이건 심장 세 개째 만드는데 엄청 세던데.
성민이 형을 참고를 했는데 이제 여러모로 지금 점점 비슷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지금 제 분장한 머리 스타일이랑 오늘 성민이 형이 머리 자른 <laughs> 스타일이랑 굉장히 비슷하고, 어 그리고 저는 일단 제일 이제 모티브적으로 딴 게 성민이 형이 이제 뛰어갈 때 그 뒤뚱뒤뚱 뛴 박질이 있어요.
있어.
그 그거를 이제 열심히 따라했는데 성민이 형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그걸 <laughs> 보고서 어 민석아 그거 어 그, 어, 그거 진짜 매니저들이 그렇게 하는데, 사실 전 이렇게 말해주고 싶죠. 형이 그래요. <laughs> 어, 너무 순식간에 이게 찍고 나와서 방송에 나왔을 때 너무 순식간에 이제 사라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저를 보고 싶으시다면 화장실 가거나 그런 건 이제 될 수 있으면 삼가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화장실 갔다 오면 <laughs> 어 이제 제가 사라져요. 티비엔 월화 드라마 그녀는 거짓말을 너무 사랑해. 화이팅! 화이팅!